우리 말씀 보시겠습니다. 시편 칠십육 편입니다. 시편 칠십육 편 일 절에서 십이 절 봉독하겠습니다. 칠십육 편. 하나님이 유다에 알려지셨으며 그의 이름이 이스라엘에 크시도다. 그의 장막은 살렘에 있으며 그의 처소는 시온에 있도다. 거기에서 그의 화살과 방패와 칼과 전쟁을 없이 하셨도다. 셀라. 주를 약탈하는 산에서 영화로우시며 존귀하도다. 마음이 강한 자도 가진 것을 빼앗기고 잠에 빠질 것이며 장사들도 모두 그들에게 도움을 줄 손을 만날 수 없도다. 야곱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꾸짖으심에 병거와 말이 다 깊이 잠들었나이다. 주께서는 경외받을 이시니 주께서 한번 노하실 때 누가 주의 목전에 서리이까? 주께서 하늘에서 판결을 선포하심에 땅이 두려워 잠잠하였나니 곧 하나님이 땅의 모든 온유한 자를 구원하시려고 심판하러 일어나신 때이로다. 셀라. 진실로 사람의 노여움은 주를 찬송하게 될 것이요 그 남은 노여움은 주께서 금하시리이다. 너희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께 서원하고 갚으라. 사방에 있는 모든 사람도 마땅히 경외할 이에게 예물을 드릴지로다. 그가 고관들의 길을 꺾으시리니 그는 세상의 왕들에게 두려움이시로다. 아멘. 하나님의 손이 머무는 곳, 하나님의 손이 머무는 곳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오늘 시편 칠십육 편은요, 이제 아삽의 시로 알려져 있는데 그 아삽은 찬양을 맡았던 레위 지파 사람입니다. 단순히 음악을 담당한 것을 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어떤 선견자의 역할을 감당했던 인물이 아삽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은 이제 열두 구절로 구성되어져 있는데 이제 셀라가 두 번이 나와 있습니다. 셀라라는 것은 하나님을 더 높인다, 어떤 목소리를 높인다, 어떤 강조하는 의미인데 그것을 기준으로 이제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일 절에서 삼 절은 하나님의 임재를 강조하게 되고요. 그리고 사 절에서 구 절은 하나님의 위엄을 말씀합니다. 그리고 십 절에서 십이 절은 하나님을 경외해야 된다는 권면으로 세 단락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읽어볼 때는 우리가 어떤 배경인지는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대체적으로 이제 시편은 그 배경이 어떤 배경에서 쓰인지는 알지 못하지만 아마도 십, 칠십육 편의 성경 본문은 어떤 위기 가운데, 전쟁 가운데 하나님이 구원해 주시기를 고백하는 어떤 기록으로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시편 기자는 유다와 이스라엘 가운데 하나님이 모르는 이가 없다라는 고백을 가지고 시작을 합니다. 일 절 한번 다시 한번 더 보면 하나님이 유다에 알려지셨으며 그의 이름이 이스라엘에 크시도다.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은 멀리 계신 분도 아니고 숨어 계신 분도 아니다. 이 표현이 알려지다예요. 알려진다는 것은 자신을 드러낸다는 의미입니다.
어찌 보면 큰 위기 속에서 하나님은 구원하셨고 하나님은 자신을 드러내셨고 정말 위기 가운데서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드러내신 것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할 이유가 되신 것입니다. 그렇게 이제 이 절에서는 하나님이 계신 곳을 말하는데 보면 그의 장막을 살렘이라고 말합니다. 살렘은 예루살렘을 말하고 있고요. 또 보면 그의 처소는 시온이다. 처소란 말은 이제 하나님이 그의 이름을 두신 성소를 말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오늘 본문이 성전을 건축하기 전이었다면 성막을 표현할 것이고, 성전을 건축할 후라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성전을 말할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을 어떻게 표현하냐면 전쟁을 없애신다라고 이제 삼 절을 표현합니다. 삼 절 보면 거기에서 그가 화살과 방패와 칼과 전쟁을 없이 하셨도다 셀라라고 표현합니다. 온갖 전쟁과 무기를 다 없앤다는 표현이죠. 성경은 하나님을 용사로도 표현하지만 반대로 평화의 왕으로도 표현합니다. 전쟁이 일어나는 그곳 가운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처소에서 전쟁이 일어나는 것을 용납할 수 없다는 것이죠. 수많은 무기를 가지고 앞장세워서 침략해 올지라도 순식간에 하나님이 등장하시면 그 전쟁은 멈춰질 것이다. 어떠한 침략에도 끄떡없는 것이 하나님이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용맹한 전사로 표현하는 게 사 절인데 보면 주는 약탈의 산에서 영화로우시며 존귀하시도다라고 표현합니다. 이 표현이 어떤 표현이냐면 현대인의 성경 번역을 다시 한번 더 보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주님이여, 주께서는 영화로우십니다. 주께서는 저 원수들을 쳐부수시고 그 산에서 되돌아오시는 모습이 너무나 장엄하십니다 라고 표현합니다. 전쟁에 능하신 하나님, 그리고 전쟁에서 승리하신 하나님, 그리고 그 하나님을 전사로 하나님이 영광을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이 상황을 좀 더 구체적으로 힘 한번 써보지 못하고 죽어가는 표현을 표현한 게 오 절인데요. 보면 마음이 강한 자도 가진 것을 빼앗긴다. 그리고 잠에 빠질 것이며 장사들도 모두 그들에게 도움을 줄 손을 만날 수 없더라고 표현합니다. 용감한 병사들이 수많은 무기를 가지고 이스라엘을 공격해 오지만 모두가 그 무기를 빼앗길 것이고 잠에 빠졌다는 것입니다. 잠에 빠졌다는 것은 죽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이 침략자를 꾸짖겠다는 표현이고요. 병거와 말을 끌고 오는 그 모든 것들을 다 죽이시겠다. 죽이실 뿐만 아니라 파괴하겠다는 표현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히스기야 시대 때 앗수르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도 있고, 혹은 출애굽 시대에 홍해 앞에서 병거와 말을 끌고 왔던 애굽 사람들을 연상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상대로 싸워서 이길 수 있는 자는 단 하나도 없다는 표현이죠. 싸우려는 그 마음을 먹는 것 자체가 매우 어리석고 무모한 것을 시편 기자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을 두려우신 심판자로 표현하고 있는데 육 절 한번 보면 야곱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꾸짖으심에 병거와 말이 다 깊이 잠들었나이다. 병거를 끌고 오고 말을 끌고 오지만 홍해에서 칼 한 번 들지 않고 그들이 모두 잠들었던 모습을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꾸짖으시면 적들은 바로 잠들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이처럼 하나님은 위대하시고 용맹하시고 큰 힘, 하나님의 진노를 발하시며 견뎌낼 자가 아무도 없다는 표현을 쓰고 있죠. 자, 그렇게 또 칠 절 보면 주께서는 경외받으실 이시며 주께서 한번 노하실 때 누가 주의 목전에 서리이까? 하나님이 으흠 하고 있는데 그 누가 설 수 있겠느냐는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분 같지만 숨어 계시지 않고 드러내신 하나님을 표현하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권위에 누구도 도전해서는 안 되는 것을 표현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원수 입장에서는 하나님의 용사이지만 피해자의 입장에서는 억압받고 그리고 고통당하는 이들에게는 반드시 하나님이 보호해 주신다. 그리고 기억해 주신다. 그리고 공의 가운데 그들을 살려주신다는 위로가 되며 소망이 되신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은 내 두려움을 선포하신 하나님의 하늘에 대한 판결을 선포하는 게 팔 절인데 팔 절 보면 주께서 하늘에서 판결을 선포하심에 땅이 두려워 잠잠하였다. 판결 앞에 땅에 있는 사람들이 두려워서 숨을 죽이고 재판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과연 그 마지막 재판에서 어떤 재판을 내릴 것인가? 땅의 삶에서 억압과 착취를 시달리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구원일 것이고 하나님을 대적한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 같은 판결 앞에 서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판결 앞에서는 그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들은 완전히 끝장낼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판결과 심판 앞에서 악인들은 심판을 두려워할 것이고, 그리고 의인들은 두려워할 필요 없이 하나님의 회복이 있을 것을 기대하는 시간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은 가장 공의로우시고 그리고 자비로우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이제 하나님은 세상 민족을 떨게 하실 것을 표현하면서 하나님을 경배할 것을 말하는 게 십 절인데, 진실로 사람의 노여움은 주를 찬송하게 될 것이요 그의 남은 노여움은 주께서 금하시리이다 표현합니다.
시, 시인은 시온을 향하여서 쳐들어왔던 백성을 향하여서 이제 주께 또 서원을 말씀하는데 또 십일 절까지 한번 볼까요? 너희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께 서원하고 갚으라. 사방에 있는 모든 사람도 마땅히 경외할 이에게 예물을 드릴지로다라고 표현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이름을 알게 하시고 또 그분을 심판하심도 알게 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그분의 주권을 이제 인정하고 고백하라는 권면이죠. 이스라엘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의인을 구원해 주시고 그분께 감사의 제사와 감사의 찬양을 드리라는 시편 기자의 권면입니다. 그 고백은 분명하죠. 세상의 어떤 존재도 하나님과 비교할 수 없고 견줄 수 없다는 어떤 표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 시편 기자의 상황을 분명히 우리가 예측해 보면 두려움의 상황입니다. 그것도 쉽게 헤어나올 수 없는 깊은 두려움입니다. 하지만, 하지만 시편 기자의 믿음의 고백을 보면 급할수록 멈출 수 있는 신앙의 고백입니다. 급할수록 마음을 고요히 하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위기의 순간일수록 그리고 두려움의 순간일수록 눈을 들어 공의로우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믿음의 고백이죠. 왜냐하면 믿음의 눈을 들어서 보면 우리를 대신하여 싸워주시는 하나님이 보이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 속에서도 홍해 앞에서 그 난관에 막힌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에게 손을 들도록 표현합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에 보니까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내밀매요. 손을 내밀다는 것은요, 손을 들다는 표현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큰 동풍을 밤새도록 불게 하셔서 바닷물이 갈라지게 하십니다. 갈라지게 할 뿐만 아니라 그 땅을 마른 땅으로 만들었죠. 그리고 그 홍해를 좌우로 벽을 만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셨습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그래서 손을 들도록 표현하는 거예요. 손을 들고 손을 내민다는 표현인 것은요, 하나님께 맡긴다는 표현입니다. 하나님 앞에 손을 든다는 것은요, 하나님의 전능하신 손을 붙잡는다는 표현입니다. 하나님 앞에 손을 든다는 것은요, 우리를 대신해서 싸워주신 하나님을 의지한다. 나에게 기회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 기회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다는 표현입니다. 손을 든다는 표현은요, 우리의 시간을 이제는 하나님 앞에 맡겨드린다예요. 얼마나 조급합니까? 얼마나 하나님의 때를 구하고 있습니까? 근데 손을 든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시간을 맡겨드린다는 것이죠. 손을 든다는 것은요, 하나님 앞에 철저히 바짝 엎드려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는 표현입니다. 손을 든다는 것은요, 우리의 모든 무거운 짐을 다 내려놓고 짐을 붙들고 있던 손을 다 펴고 하나님의 손을 붙잡는 표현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일하면 우리가 일하지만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일하시기 때문입니다. 이 원리가 출애굽기 십칠 장에서도 아말렉과 전쟁 속에서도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이스라엘, 아, 모세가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겼습니다. 손을 든다는 것은 하나님의 손을 붙잡는 것입니다. 손을 든다는 것은 승리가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선포하는 것과 동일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의 일하심은 신비롭게 일할 것입니다. 신비라는 것은 신의 비밀에 속한 것이죠. 하나님의 손을 들 때 신의 비밀 속에서 하나님이 일하시고 도우시고 해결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계산으로 풀리지 않는 그 문제 가운데 손을 드십시오. 손을 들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일처리 방법으로 해결해 나갈 것입니다. 우리가 믿기는 우리 하나님은 오늘도 살아계십니다. 지금도 전쟁에 능하신 용사십니다. 그분과 함께하는 그곳 가운데 난관은 사라질 것이고 결국 우리의 삶 속에서 승리를 하나님은 맛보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 주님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